안녕하세요. 청담유성형외과 피부과 원장 양동준.
김선희 이사입니다. 원장님, 오늘은 지방흡입 후 입게 되는 압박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지방흡입 후 압박복을 착용을 왜 해야 하는지, 꼭 해야 한다면 언제 얼마나 해야 하는지, 또 장기적으로도 착용 가능한지, 압박복의 모든 것에 대해 궁금하신 환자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오늘 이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선 압박복을 왜 착용해야 하는지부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지방 흡입술을 하게 되면 이 피부와 근육층 사이에 있는 두터운 지방층에서 지방을 추출하게 되는데요. 꽉 차 있는 지방을 추출하게 되면 이 가운데 이 빈 공간이 이렇게 생기게 되잖아요. 이 공간을 최대한 메꾸면서 남아있는 조직들의 안전한 유착을 형성하기 위해서 압박복을 착용하게 됩니다. 그냥 회복기를 가지는 것보다 쉐입를 만들어주면서 압박해주면 더 빠르게 또 예쁜 모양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이에요.
맞습니다. 특히 추출량이 많으신 분들은 빈 공간이 더 크게 생기는 거니까 신경 써서 압박복을 착용해 주시는 한 끗 차이가 더 좋은 예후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우리 청담유에서는 수술 후 바로 환자분에게 압박복 착용을 도와드리고 있어요. 수술 직후에 큰 붓기를 조금이라도 막아주기 위함이기도 하고 압박복이 지혈작용을 하기 때문에 조직이 안정화될 수 있도록 착용을 하는 겁니다. 게다가 압박복을 처음 입어보시는 환자분이라면 이거 어떻게 해야지 하고 또 막막해 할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서 압박복 착용하시는 것을 한번 경험해 보신 후에 퇴원해서 생활하실 때 무리 없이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수술 첫날에는 압박복 안에 붕대가 있잖아요. 이거 집에 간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하나 하고 물어보시는 환자분들이 있어요.
네, 그렇죠. 이 병원에서 설명드리긴 하지만 수술 당일에는 또 정신이 없어서 헷갈릴 수 있습니다. 우선 수술 당일에 붕대 압박복은 모두 유지해 주시고요. 그 다음날 압박복 벗고 붕대를 제거한 후에 압박복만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.
이때 수액이 조금 흐를 수 있어서 샤워를 하고 싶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수술 부위에 물이 들어갈 수 있으니 샤워는 일주일 정도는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아주 작다고는 해도 수술 부위에 절개창이 있으니까 샤워나 목욕은 절개 부분의 상처가 아물 때까지는 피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그럼 원장님, 이 압박복은 언제까지 입어야 하는 건가요?
일반적인 양을 추출했다고 가정했을 때 한 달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. 추출량이 많거나 또 간혹 환자분들의 경우 살성이 많이 처지고 피부가 늘어지는 특징을 가진 분이라면 2달에서 3달까지도 착용을 권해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환자분의 상태에 따른 전문의의 판단이 필요한 영역이기 때문에 수술받은 원장님과 상의 후에 결정하는 게 좋습니다.
한 달 동안 압박복을 입으면 붓기가 빠지면서 압박복이 헐렁해진다는 분들이 있거든요.
네, 맞습니다. 이 초반 일주일 정도는 수술 후에 붓기 때문에 압박복이 꽉 조여주면서 제 역할을 하지만 그 기간이 지나면 하루가 다르게 붓기가 빠지기 시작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약 2주 정도의 주기로 압박복을 수선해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압박복이 어딘가 주름지고 또 처음에 그 압박이 오지 않는다 라고 느껴지신다면 꼭 현재 몸에 맞게 수선해서 입으시는 게 중요해요.
이런 질문도 있었어요. 지방흡입 한 지 4, 5개월 후에도 압박복이 잡아주는 느낌이 좋아서 <laughs> 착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길게 입어도 되는 건가요?
사실 압박복의 장기 착용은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. 이 조직이 회복되는 기간에는 적정량의 압박이 빠른 회복과 처짐 방지, 모양 유지 등의 이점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너무 장기적으로 압박복 착용하게 되면 혈액순환에 방해가 될 수 있고 오히려 몸이 더 부어버릴 수도 있습니다. 때문에 이 압박복은 꼭 전문의가 권하는 기간 동안만 착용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오늘은 지방 흡입 후의 압박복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지금까지 청담유성형외과 피부과 원장 양동준,
김선희 의사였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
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